안녕하세요, 폴가이즈 국가대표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로바로바 폴가이즈입니다. 네, 폴가이즈가 신규 테마가 나왔다고 해서 녹화를 켜봤습니다. 저번 테마는 우주였다면 이번 테마는 바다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신map 탐방 해보도록 할게요. 예? 바다map도 1등 하라고요? 아, 당연하죠. 그럼 전화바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 솔로니까 솔로쇼 한번. 오! 바다map이다! 젤리빈 언덕구역. 구역 주변을 뛰어다니며 승리하는데 충분한 수의 링을 수집하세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신map 바다map. 여러분 좋아요도 받아볼 수 있을까요? <laughs> 링을 먹는 건가봐. 약간 그 소닉 같네. 자, 여기서 아, 맞네. 소닉이네. 소리가 띠링 소닉 소리 나네. 어떻게 가는 거야 근데? 그냥 하나 둘 셋 먹어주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서 먹자 이거. 하이 에! 아, 포기해야 돼. 몇 개? 20개 먹어야 돼? 오케이. 1, 2, 3 다 먹었지롱. 안돼, 이거 내 거야! 오케이! 안돼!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야 얘들아. 나이스. 14개. 그렇지, 이건 내 거야. 또롱 또롱. 4개만 먹으면 돼, 4개만. 나이스! 하나 둘 셋! 승리! 열심히 하는 우리 닭대가리 한번 볼까요? 어휴 어휴 씨. 닭대가리가 밑에 있잖아. 눈을 크게 뜨란 말이야. 어? 눈 이미 크게 떠있긴 한데 더 크게 뜨란 말이야. 아유 씨. 야, 연습 더해. 빙빙 도리 출발. 자, 인코스 계속 타주면서 점프해주고 점프해주고 점세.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여기서 이 친구 잡아주면서 점프. 자, 저 친구 죽었어요. <laughs> 네. 자, <laughs> 방금 보셨죠? 방금 찰나의 순간에 딱 잡으면 상대가 죽습니다. 인성질도 해줘야죠. 예. 1대 11. 자, 다음 하이퍼보드 영웅 승리라고 돼있네? 이게 마지막 판인가? 아! 여러분 에피타이저예요. 예, 아예 보세요. 에피타이저 넣어드렸어요. 이제 메인 디시 들어갑니다. 따가다가단따란딴 또고도고돈또론돈 띠기디기단따란딴 또고도고돈또론돈. 이거 뭐야? 오, 신map이다. 길찾기 퍼즐. 올바른 출구로 향하는 선을 따라가세요? 선을 따라가라고? 바닥에 이거 미로야? 자, 이렇게 신map일 때는 어떻게 하냐? 주변에 잘해 보이는 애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친구 따라 결승선 간다. 저 주변에 잘하는 애 누구 있어? 얘 누구야? 오케이. 뭐야? 말미잘 같이 생긴 애 있다. 가자. 오, 좋아. 애를 따라가면 돼요. 어디로 가나요? 아, 이게 그거야? 오케이. 아, 바닥에 선 보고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어디로 가는? 여기야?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 민트초코가 잘한다. 민트초코 따라가.
월렐렐레. 얘들아 어디야? 민트 초코 어디야? 여기야? 여기 맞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맞아? 맞네? 아니야? 승리! 마지막 라운드. 크라켄 슬램? 오케이. 촉수를 피하고 물에 빠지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촉수가 어딨죠? 어떻게 하는 거지? X 됐다. 아, 오. 아, 이 촉수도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하지 마라 진.
<laughs> 3초 다혈질인데. 아, 미안하다.
뭐냐 넌 또.
미안해! <laughs> 오, 뭐야? 고리 미끄럼틀. 미끄러지면서 고리를 뭐 하세요? 네. 고리를 통과하면 되나봐요. 바로 가자. 슈. 이렇게, 아, 이렇게 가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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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재밌다. 잠깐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워터파크 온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점프! Wow! 아, 계속 계속 하는 거구나. 오케이. 둘, 점프! 그렇지! 점프! 자, 마지막 황금 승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황금으로 와! 이거 황금만 가는 게 이득인 것 같은데? 그렇지! 승리! 성공! 이거 재밌다 이거. 아, 새로운 맵. 친구 따라 강남 가기. 친구 따라가면 된다. 오, 뒤에 헬창 있어. 일단 여기서 한번 내가 찾아볼까? 여기 쭉 가서 쭉 가서 가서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야? 왜 여기야 근데? 나는 모르겠네. 애들 어디야? 애들 어디야? 어디죠? 아, 여기에요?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여기야? 제발! 아니잖아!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해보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거 여기잖아. 여기 맞단 말이야. 제발! Man! 풍차 장애물 코스? What was 코스? That was 코스 요리. Hi subscriber, I'm winner. Let's go for guys. Hey, ladies and gentlemen, I am the fucking winner. Let's go. Jumping, jumping, 내리막 jumping, jumping 가속도. Understand me? 톡. Bye bye. <laughs> Right side. Let's go right side. Understand? And here jumping. Oh my goodness. That is my plan. Understand? And catch that. Oh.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Jumps! Hey! Oh! Victory. Ladies and gentlemen, it is World Guys.
Check that. Okay. It's that. Here we go. Here we go. Double jumps. And here double jumps. And here double jumps and double jumps.
약 켜주세요.
꺼지라고.
자.
Hey, hey. Oh my fucking goodness. Hey! It's my turn. Okay. Thanks a lot. Thanks a lot. I got a ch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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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t a chance, man. Never give up. 남은 자리는 단 한 자리. 과연 이 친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잔인한 녀석이군요. <laughs> 야, 희망 줬다가 살려버리네. 이 자식이네. 와, 완두콩 얘 이름 뭐야? 아, Mr. Big E2s. 가가가가가가가가. Final round. Low off. Just four people. 오케이. 완두콩 아직도 살아남았구만. 이름이 뭐였지? 그래, Big E2s. 너 이 자식 잘 알고 있었어. Big E2s, I see you. 나 혼자 다녀야겠다. 어, 뭐야? <laughs> 제가? 내가 봤을 때 완두콩이랑 1대1로 남을 것 같다, 느낌이. 그냥 내 기분이 그래. 1등 할 것 같네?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군요. 인어공주가 이길지 완두콩이 이길지. 오, 죽을 뻔했다. 완두콩씨와 1대1입니다. 오! 완두콩씨 정말 끈질기군요. I see you. I told you I'm never give up. Because I'm K-pop idol 게임 선수. Understand? I'm a BTS. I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자, 이거 뭐야? 스피드 슬라이더. 미끄러지면서 결승선까지 경주하세요. 알겠습니다. 오! 좋은데? 꺾어서 유턴하면 되는 거고. 알겠습니다. 출발. 오! 삐우! 가서 힘이 부족해. 아, 오케이. 이, 유.
삐우. 자, 비키세요, 비키세요. 받아주고 탄력 받아주면서 바깥쪽에 부스트 쫙 타주면서 우후. 바깥쪽에 또 부스트 한 번 더 타주면서 삐우. 바깥쪽에 또 부스트 하나 더 있겠죠? 없네요. 자, 아래로 내려가는 거겠죠? 허리! 승리! 자, 저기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게 직진으로만 가는 거래요. 자, 그럼 저거 2번입니다. 2번. 예, 2번이죠? 2번입니다. 2번. 예, 맞죠? 여러 가지 갈래가 가 있는 곳은 무조건 직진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쭉 쭉 가서 직진해서 일로 여기입니다. 이쪽. 아, 이제 확실히 알았어. 자, 여기선 직진 쭉 해서 직진하고 직진하고 직진해서 여기입니다. 예, 오케이. 자, 네모 있는 부분에서 직진만 하면 돼요, 그냥. 예. 여기서 일단 이 친구도 그냥 따라가. 지금은 따라가. 지금은 계산하는 시간보다 따라가는 게 더 좋아요. 예. 뭐 어디야? 얘들아, 친구들아? 너희 헤맸니? <laughs> 다 여기야? <laughs> 다 여기를. <laughs> 자, 일단 오케이. <laughs> 자, 그러니까 눈치 싸움 플러스 계산도 해야 돼. 뭐야? 아, 이거 아까 한 거구나. 오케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맵은 노잼이다. 어! 야, 까불지 말고 있어. 자, 이번에는 까불지 않고 <laughs> 조용히 아주 조신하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저기가 있을 거야 그냥. 나 그냥 저기가 있을 거야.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 그리고 조용히 있자. 조심히 있자. <laughs> 아, 얘네 너무 노잼이야, 니네. 야, 니네 이러면 너무 노잼이잖아. 오요요요요요요, 노잼할래. 얘들아, 나도 노잼할래. <laughs> 나 지금 여기 세 번째 떨어졌다고. 노잼할래, 나도 노잼. 가서 야, 여기 숨어서 뭐해 얘. 와, 이거 보소, 얘 놈 보소. 와, 저기 안에 <laughs> 들어가 있는 거 보소. 와. <laughs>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몰리 왔어? 저 몰리 배에 올려놓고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인사 한번 해봐. 마이크 냄새 맡아봐봐. 똥구렁 내나? 왜 피해? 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몰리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꿈의 파이프 나라로 떠나볼 시간입니다. 아, 왜 나 뒤야? 아니지. 뒤에 가면서 애들을 바라볼 수 있잖아. 자, 가죠. 승리. 이게 진짜 어렵더라. 밀지마. 맞아 맞아.
아, 자, 여기 그렇지. 오, 타이밍 보소. 타이밍 너무 좋아. 되는 날이야 지금. 되는 판이야. 핑키 같이 가자. 핑키. 핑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인성질 해주면서 자, 기다릴게요. 하나, 둘, 잡아. 그렇지. 하나, 둘, 승리. 1등. 마지막 블라스트공. 자, 이 판 막판 하겠습니다. 여기서 1등 못하면 폴가이즈 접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삭제할게요. 예. 원래 잘 봐. 형이 어떻게 돈 버는지. 두 눈 똑바로 봐. 너의 사료값을 어떻게 버는지. 나한테 감사함을 느낄 거야. Take that. 하고. 오! 야야, 나. 호호호호호. 두 개 다 하나씩 하나씩 나눠 갖자 우리. 아! 야!